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원쌤이에요. 오늘은 5학년 2학기 2단원의 주제 생물과 환경을 마인드맵을 통해 정리해 볼 거예요. 짜잔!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며 머릿속에 집어넣어 봅시다. 먼저 단원의 제목 생물과 환경처럼 생태계, 즉 자연의 구조는 생물인 생물 요소와 환경인 비생물 요소로 나눌 수가 있어요. 수학 공식처럼 생태계는 생물 요소 더하기 비생물 요소라고 생각하면 되지요. 우선 생물 요소에 대해 아래에서부터 위로 살펴볼까요? 생물 요소는 살아있는 것이에요. 연꽃, 개구리, 곰팡이, 버섯 등의 예로 들 수 있지요. 식물, 동물뿐만 아니라 곰팡이, 버섯까지도 살아있는 생물이에요. 이들은 살아남기 위해 비생물 요소와 상호작용하며 생김새나 생활 방식을 바꾸어 자손에게 전달하는 적응을 하지요. 생물 요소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생산자는 비생물 요소로 양분을 만드는 생물, 소비자는 양분을 못 만들어 다른 생물 요소를 먹는 생물, 분해자는 죽은 생물이나 배설물을 분해해서 양분을 얻는 생물이에요. 이렇게 생물 요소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이렇게 있죠. 균류나 세균류가 분해자의 예시예요. 이들의 관계는 먹이 사슬 또는 먹이 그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생산자, 소비자가 하나의 선으로 나타나면 먹이 사슬, 그물처럼 여러 선으로 나타나면 먹이 그물이지요. 먹이 사슬의 또 다른 모양으로는 생태 피라미드가 있어요. 먹이 사슬의 의미를 품고 있으면서 생물의 수나 양을 함께 표시하여 주죠. 보통 생산자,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그리고 최종 소비자 순으로 양 또는 수가 줄어들어 생태계가 생태 피라미드 구조를 보여야 안정된 생태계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비생물 요소에 대해 살펴볼까요? 비생물 요소는 단원명, 생물과 환경 중에서 환경에 해당되는 살아있지 않은 것이에요. 살아있는 것은 생물 요소, 살아있지 않은 것은 비생물 요소이죠. 온도, 햇빛, 물, 공기, 흙이 그 예이지요. 비생물 요소는 생물 요소가 살아가는데 큰 영향을 주어요. 끝으로 이렇게 생태계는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는 서로 영향을 끼치며 생태계를 만들어 나아가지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듯 생물 요소는 피라미드 모양을 보여야 안정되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를 생태계 평형 상태라고 하지요. 하지만 사람에 의해서든 자연에 의해서든 갑자기 생산자나 소비자의 수가 줄거나 늘어났을 때 생태계 평형이 깨져버려요. 그리고 생태계는 다시 생태계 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움직인답니다. 적응 등을 통해서요. 자, 여러분, 생태계, 생물과 환경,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 모두 다 정리해 보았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